그 뭐 예수님이 뭐 그렇게 우리 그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뭐 무슨 얘기냐면 뭐 우리 뭐 추구해온 게 있다 아닙니까 우리가. 근데 뭐 우리가 추구해오려고 이런 하는 게 보면 그 우리가 추구하려고 하는 경우가 뭐 무슨 재물 같은 것도 소유욕도 있지만 뭐 자기 뭐, 뭐 자존심 뭐 세우는 거 그런 것도 있죠. 그 자존심을 그 누가 이제 세워야 된다고 말한 사람은 없는데, 응. 그, 그렇게 뭐 지키려고 목숨 걸고 지키려고 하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냐면 자기가 사, 자존심 지키고 평생을 살았다 한들, 어, 결국에는 뭐 아무 쓸모가 없는 거, 소용이 없다는 거지. 결국에 그 자존심을 어, 그 지킬 수 없다는 거지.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가 자기는 어, 센 것처럼 하지만은
그런데 한 걸 털어보는 거였습니다.
물론 마일락 씨는 폭언을 이유로 피해자와 피해자 측까지 고소를 당하기도 했고 그 사이 피해학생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교사 폭행죄 이 년에 학생들도 모욕죄
자기가 센 것처럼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결국에는 아무 뭐 의미가 없을 거란 말이지. 우리가 우리가 지키려고 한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의미가 없, 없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럼, 그럼 진실은 뭐냐? 결국에는 진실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고 있는 진실이.
이 교장의 법칙은 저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다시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이제 모질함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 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진실이 아니라는 거거든. 진실. 말하자면 무슨 말인가, 진실도 아니고 뭐 진리도 아니고 뭐
제가 있는 학교에 가장 높은 책임자님께서 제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그때 있었던 일이 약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는 일상적인 그 무슨 규칙, 어, 그런 게 이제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다는, 결국에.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가 옳다 뭐가 맞다 하고 주장들 하지만은 결국에는 그게 마, 그게 뭐 아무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지. 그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까지 추구해오던 게 다 기억 속에 기억 상실처럼, 기억 상실처럼 그렇게 이제 될 수가 있단 말이지. 아무런 의미 없는, 그냥 기억하지 않아도 되는 일상, 자, 그런 생각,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제기, 문제 제기시됐던 그런 우리 이 삶이 의미가 있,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해오던, 추구해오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추구해오려 하는 거. 그러니까 뭐, 뭐, 명예, 무슨 자존심, 뭐, 어, 그런 거, 뭐, 여러 가지, 그 자기가 추구해오는 게 있잖아. 뭐, 자기 뭐, 여러 가지, 그게 뭐, 결국에는 지키, 지킬 수도 없고, 어, 가기가기 찢기, 찢기고, 어, 바닥으로 추락한단 말이야. 인간은 결국. 결국에는 그러니까 뭐, 뭐가, 뭐만 남냐? 진리만 남는다. 결국에는 진, 진리 속에서 이제 진리, 진리, 진리에 근접하는 그런 생활만이 이제 자기를 이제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지만, 우리가 추구해오는 것들은 결국은 자기가 모든 걸 잃고 만다는 거지, 이제. 어, 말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존심과 명예를 지킬 수 있는 이제 어, 진리를 찾아야 된다는 거 말하자면 그게 방법이에요. 자기가 십 년, 이십 년 후에 죽을 때 모든 명예, 명예와 자존심과 모든 게 다, 음, 바닥으로 내팽개칠 거라고 생각해봐라. 결국에 쓰레기장에 쓰레기처럼 나뒹굴게 되, 된다고, 결국에. 그러니까 이제 진리가 그만큼 이제 제일 중요하고 제일 상위에 있어야 될 덕목이란 말이지. 진리 탐구가. 뭐 자기 뭐, 어, 개발, 뭐 자기 자존심 유지, 명예, 뭐 그게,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고 그냥 진리, 진리를 아는 게 우선순위란 말이지, 제일. 그래야지만 자기 자존심과 명예를 마지막까지 지킬 수 있다는 거지. 마지막 넘어서까지도 지킬 수 있다는 거지. 영원 순간까지, 영원히 이제 바턴 터치 되는 순간까지.
참 우리가 뭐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게 뭐냐면 죽고, 죽고 나서 그만이다. 우리가 삶은 죽기 전까지 추구하는 삶이다. 죽기 전까지만 위한 삶, 쉽게 얘기하면, 다시 얘기하지만 죽기 전까지 위한 삶을 살고 있다고. 그, 거기에 필요한 것만 우리가 유지하고 있다고. 명예는 자존심이다. 죽고 나서 뭐 명예와 자존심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그 우리 삶이 이제 그, 그게 이제 저 문제가 된다는 거죠. 보면 그 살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지. 그러면은 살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그러니까 죽기 전까지는 좋, 좋았지. 말하자면 아, 멋지네 진짜. 어? 참 명예로운 삶이네 뭐 하면서. 어. 근데 그게 이제 살아있을 때까지만 저 유지되는 거고, 모든 사람들이 죽고 나서 명예와 어, 자존심은 어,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지. 거기까지. 살아있을 때까지는 좋아. 아주 뭐 명예롭고 뭐, 어, 거의 뭐 세계 최강처럼 보여. 자기가. 자기가 강한 것, 세계 최고로 강한 것처럼 보여. 자기가 또 그렇게, 어, 최고의 자만심으로 살, 살아가고 있고, 어, 그, 그런 게 그냥 살아있을 때까지만이라는 거지, 보면. 이게 결론이 뭐냐면은, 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한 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
잠깐 그만하던 말을
우리가 이렇게 막 화내고, 우리가 이렇게 막, 막 추구하려고 하는 목표, 목표, 어, 자기 뭐, 미-, 그, 지켜오는 명예, 뭐, 자존심, 그런 것들이
말이 바뀌었는데.
보면 그렇게 뭐 의미가 없다는 것이 결론은. 또 무슨 결론에 도달하냐면, 아이고 서로 치고받고 하고 그럴 시간이 아니고 서로 그냥 뭐 서로 뭐 협동하고 해야 된다 이 말이. 결국에는 마음 맞춰가지고 정치, 정치하는 게 의미가 없단 말이지. 자기 뭐 그 주장을 어, 관철, 정치, 모든 사람들이 자기 욕심, 정치, 자기 목표 달성 뭐 그런 그 과정에서 모든 문- 안 좋은 무슨 뭐 어? 사람이 죽고 다치고 뭐 어? 그런 뭐 어, 소모전, 뭐 감정 소모, 음, 소모적인 것들 뭐 다 어, 그런 것을 시간을 본 말하자면 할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 시간, 자기 시간을. 많은 사람들이 어쩌면 살아있을 때 동안의 시간이 자기한테는 최고의, 최고의 순간인데 그걸 모른다는 거지. 어차피 살아있을 때만 살려고 최선을 다하는 그 삶, 그 뭐, 그런 과정 아닙니까? 소- 솔직히. 죽고 나서 뭐 명예, 뭐 자존심, 뭐 그런 걸 뭐 예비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진짜.